개념 익히기 이 번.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우리 실수에는 어떤 수가 있죠? 유리수가 있고요. 유리수가 아닌 모든 수는 또 나머지는 무리수죠. 그래서 실수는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예요. 자, 실수는 우리 수직선에 나타내는 수를 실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 수직선 자체가 뭐냐면 실수들을 나타낸 선인 거예요. 실수에 해당하는 수들을 모두 점을 찍었더니 이렇게 영원히 가는, 이렇게 점을 딱딱딱딱 다 찍었더니 영원히 가는 직선이 된 거예요. 그게 수직선인 거예요. 그러면 수직선은 어떤 수들로 가득 차 있는 거죠? 그렇죠. 유리수와 많은 무리수로, 무수히 많은 유리수와 무수히 많은 유리수로 가득 채워져 있는 거예요. 문제를 풀러 가볼게요. 일 번. 파이는 무리수죠. 수직선 위의 점에 대응시킬 수 있다. 당연히 대응시킬 수 있죠. 무리수는 수직선 어딘가에 자기 자리가 있습니다. 실수에 들어가 있는 수기 때문에. 자, 이 번. 서로 다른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맞죠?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 사이에는 유리수가 몇 개 있을까요, 친구들? 무수히 많아요. 셀 수 없어요. 그쵸? 자, 삼 번. 서로 다른 유리수 사이에는 유한개의 무리수가 있다. 아니죠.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어요. 우리 수직선에 구멍 없잖아요. 그 쭉 이어야 되죠. 그쵸? 그러면 엄청 많은, 셀 수도 없이 많은 점들이 모여서 빈 곳이 없이 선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한개가 아니라 무한개의 무리수가 있습니다. 사 번. 유리수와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맞죠? 그 다음 오 번. 수직선은 유리수에 대응하는 점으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틀렸습니다. 자, 수직선은 뭐와 뭘로 채울 수 있습니까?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어야지만 완전히 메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과 오 번이 틀렸네요.